어, 장관님도 잘 아시다시피 북한이 이천육 년 시월 어, 일 차 핵실험을 한 이후에 어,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 결의안 등을 통해서 북한에 들어가는 사치품을 제한하는 걸 잘 아시죠?
알고 있습니다. 네.
제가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북한의 이 사치품 수입을 매년 팔로우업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도 북한이 우리가 수, 반입을 제한하는 사치품 품목 우리가 이천구 년에 고시한 그 예에 따라서 보니까 작년에 무려 육억 육천만 달러 북한이 사치품 수입을 했습니다. 전년도에 비해서 한 십 퍼센트가량 늘었고요. 작년에 북한의 총 수입액이 한 십팔 퍼센트가량 됩니다. 그래서 이게 제대로 안 되고 있습니다. 작년에 보니까요, 제가 가장 전전년도에 비해서 어떤 품목이 늘었나 보니까 시계가 많이 늘었어요. 시계. 시계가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늘었고요. 차량, 차량 수입이 또 한 삼십 퍼센트 이상 늘었습니다. 또 양탄자 등등. 야, 그래서 아마 작년에 북한이 사 차, 오 차 핵실험을 하면서 아, 자기의 어떤 특권, 고위 당정의 특권 그 지배계층에 대한 선물 통치를 강화했구나 하는 걸 느끼고 있습니다. 이게 계속해서 우리가 제한을 못하는 이유가 장관님께서 잘 아시다시피 중국 때문입니다. 중국. 중국이 정말로 이 구멍입니다. 중국 이 구멍을 메우려고 하지 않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역대 이명박 박근혜 정부 외교부 장관님들께 제발 대중국 압박을 하든 설득을 하든 이거를 좀 중국 정부가 구멍을 메꾸게 좀 해달라 했는데 그걸 전혀 거의 국감장에서 매번 말씀하십니다. 최대한 노력해서 막겠다고 하는데 그걸 못 막으셨어요. 다. 전임 윤병세 장관도 마찬가지, 그 전전 장관님. 그래서 우리 장관님께서 어떤 특유의 어떤 결기를 가지고 이거를 꼭 막아주십사. 어? 이걸 말씀을 올립니다. 그리고 제가 이게 그 팔로우하고 있는 것은 이 통계상에 잡힌 숫자입니다. 정말 통계상에 잡히지 않은 밀무역, 암거래까지 하면은 엄청날 겁니다. 밀무역, 암거래까지 포함한다면은 야, 북, 미국이 하는 secondary boycott? 그것도 소용이 없을 수도 있겠구나. 그런데 지난달에 중국 왕이 외교부장이 북한과의 밀수무역 단속 강화 등을 포함을 해서 어, 유엔 안보리 결의안을 전면적으로 또 철저히 이행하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래서 혹시 왕이 부장의 어떤 말을 뒷받칠 만한 정말 중국 정부가 그런 행동을 하는지 좀 느껴지시는 건 있습니까?
네, 의원님 지적하셨듯이 북핵 제재, 북한 제재 그 실효성의 관건은 중국입니다.
예. 예, 예.
아, 그리고 말씀하셨듯이 왕이 부장과의 그 만남에서 어, 어, 왕이 부장께서 음. 중국의 밀무역까지 포함해서 중국과의 교역을 단속한다 이런 말씀, 말, 얘기를 했고 또 음.
음.
중국이 실질적인 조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컨대 그 상무부에서 이천삼백칠십오 조치를 고시를 했고 또 최근에는 합작 회사를 금지한다 하는 음.
예, 예.
것을 발표를 하면서 어, 몇 기간 내에 마-, 모든 것을 단, 어, 단절을 하라 하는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마-, 앞서 말씀드렸듯이 어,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그런 어떤 제재의 이행에 있어서의 중국의 적극성이 한 단계 높아졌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 또 하나 제가 요번에 그 이삼칠오 결의안 후속으로 뭐 중국이 북한에 대해서 뭐 원유는 사백만 배럴로 제한하겠다. 정유 제품은 뭐 이백만 배럴로 연간 제한하겠다고 했는데, 제가 보기에 우리 외교부가 특별히 신경 쓸 것 중에 하나가 석유, 석유 밀수입니다. 석유 밀수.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봉화 화학 공장에 뭐 삼십 킬로미터 그 파이프라인을 통해서 가는 것 말고 해상을 통해서 또 대륙을 통해서도 들어갑니다. 이게 밀수, 석유 밀수입니다. 그래서 석유 밀수도 정말로 차단시킬 그런 조치 중국 정부에 강력하게 요구해야 된다. 이 두 가지 제가 말씀드린 사치품 제한, 또 밀무역 암거래, 또 특히 석유, 이거에 대해서 특별히 신경 써주십시오. 장관님이 아마 그것만 하시면 최고의 명실상부한 외교부 장관이 되실 겁니다. 이상입니다.